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교안입니다. 어제 우리 군은 연평도, 백령도 등 서북 도서 일대에서 칠 년 만에 대규모 사격훈련을 실시했습니다. 북러 밀착으로 인한 한반도 위협 고조, 그리고 북한의 지피에스 전파 교란, 오물풍선 재살포, 탄도미사일 도발, 이런 것 등에 맞대응하는 그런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북한의 비열한 오물풍선 쓰레기들이 인천공항에도 또 떨어졌습니다. 그 쓰레기들이 항공기 엔진으로 빨려 들어갈 경우에 대형 항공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어서 항공기들의 이착륙이 중단되거나 또는 지연되는 그런 큰 피해가 있었습니다. 또한 용산 대통령 집무실 근처에 떨어진 오물풍선도 있었습니다. 우리가 이러한 북한의 오물풍선 투여를 그냥 남한에 대한 반발심으로 보낸 그런 쓰레기 오물 정도로만 여기면 절대 안 됩니다. 북한은 오물풍선을 날리면서 풍선을 어느 정도의 무게로 어떤 장소에서 또 어떤 바람 조건에서 날리면 남한의 어떤 곳에 어떤 정도의 시간차를 두고 떨어지는지를 다 데이터화하고 있을 겁니다. 이는 저들이 미사일을 쏠 때마다 각도를 달리하면서 거리를 재고 또 그 데이터를 수집하면서 향후 유사시에 그 데이터에 따라서 미사일 발사에 활용하려는 것과 그 궤를 같이 하는 것입니다. 그 풍선 안에 어떤 물질을 넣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는 엄청난 재앙을 입을 수 있다는 것이 큰 <clears throat> 문제인 것입니다. 그러니 저들의 이러한 비열한 짓을 더 이상 하지 못하도록 엄중히 대응해야 하는 것입니다. 어제 한반도 상공의 세계 최강 전투기인 미 공군의 에프 이십이 랩터 스텔스 전투기가 떴습니다.
한국의 에프 삼십오 에이와 케이에프 십육, 미국의 에프 십육 등 전투기 삼십여 대가 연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. 또한 케이 나인 자주포 사십여 대, 천무 다연장 로켓, 그리고 스파이크 대전차 미사일 등도 훈련에 참여해서 이백구십여 발의 포사격 훈련도 실시했습니다. 참 잘했습니다. 우리는 앞으로 저들이 두려워하는 대북 확성기 방송을 지속적으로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접견 지역의 위협에 대한 철저한 대비책을 마련하면서 지속적으로 해야 하는 것이죠. 저들이 감히 도발을 감행할 수 없도록 우리의 확고한 의지를 보여줘야만 합니다. 그들의 오판을 반드시 막아야만 합니다. 중꺾마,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, 중꺾마, 중꺾마를 보여줘야 합니다. 국민 여러분, 힘내십시오. 함께합시다. 반드시 자유대한민국 지켜냅시다. 감사합니다.